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닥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눈소식 일기예보와 함께 스산한 하루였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모든 님들 건강관리 잘 하세요. 얼마 있으면 크리스마스입니다. 민공방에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렇게 캐릭터로 아주 귀엽게 예쁜 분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래요. 자, 자세히 보시면 요렇습니다. 블랙 바탕에 흰색 물감을 뿌려 놓은 듯, 뿌린 거죠? 뿌려 놓은 듯이 아니라 <laughs> 이렇게 투톤으로 아주 멋스럽습니다. 사이즈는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그런 화분 사이즈예요. 9, 8.5예요. 9, 8.5 요렇습니다. 흰색 바탕에 이렇게 블랙 투톤으로, 굽다리는 요렇습니다. 삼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예쁩니다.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예쁘고, 낱개로 하나씩만 놓으셔도 예쁘겠습니다. 얘네들은 개당 19,000원씩 갑니다. 개당 19,000원씩. 1번, 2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번, 2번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놓으셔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얘네들은 1번, 2번입니다. 다음은 3번, 4번입니다. 이렇게 얘도 블랙 바탕입니다. 블랙 바탕에 이렇게 리스가 아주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블랙 바탕이 참 고급스럽습니다. 브라운, 블랙, 카키, 또 무슨 색이라 해야 될까? 인디핑크처럼, 짙은 인디핑크처럼 팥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색 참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사이즈는 아까도 1번, 2번하고 같습니다. 자, 9, 8.5, 9, 네, 8.5가 사실 얘네들이 8.5가 사실 조금 안 됩니다. 8.8cm는 넘고 8.5cm는 살짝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블랙 바탕에 이렇게 빨간 리스가 이쁘죠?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얘는 핑크 바탕에 마찬가지로 흰색 물감을 뿌려 놓았습니다. 삼각다리 요래요. 요렇습니다. 아주 이쁘죠? 오, 요렇게 한 세트로 하셔도 너무 예쁘겠습니다. 요렇게 자, 얘는 3번, 얘는 4번, 개당 22,000원입니다. 얘네들은 5번, 6번입니다. 5번, 6번, 보라색, 찐 녹색. 아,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자, 크리스마스 선물 보따리와 이렇게 크리스마스 추리가 이렇게 예쁘죠? 멋있습니다. 얘는 보라색 바탕입니다. 다리는 이렇게. 사이즈는 재지 않겠습니다. 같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수작업이라서 약간의 오차는 있어요. 예쁘죠? 얘는 녹색 바탕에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요런 거는 낱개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세트로 하셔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5번, 6번입니다. 가격은 22,000원 동일합니다. 다음은 7번, 8번, 9번입니다. 흰색 바탕에 아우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자, 예쁩니다. 예쁘죠? <laughs> 속은 이렇게 사이즈도 같습니다. 아, 외관상 보면 같은데 바탕 색감하고 이렇게 오, 요거는 같습니다. 색상이 종 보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laughs> 이렇게 보세요. 예쁩니다. 얘는 블랙 바탕입니다. 블랙 바탕에 요렇습니다. 밑에는 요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녹색 바탕에 블랙 바탕에 이렇게 세트로 놓으셔도 예쁘고 낱개로 놓으셔도 좋습니다. 흰색 바탕입니다. 얘네들도 사이즈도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더 재볼까요? 9, 8.5, 9, 8.5입니다. 이렇습니다. 이게 9, 8 cm에서 8.5 사이. 아, 수작업이라서 약간의 오차는 있습니다. 흰색은 7번. 얘네들은 개당 22,000원이에요. 8번, 8번입니다. 아, 블랙은 9번입니다. 9번. 고급스럽고 이뻐요. 자, 예쁘죠? 얘네들은 개당 22,000원입니다.
다음은 민공방에서 이렇게 예쁜 사이즈로, 깜찍한 사이즈로 신발, 보석 신발 꾸러미, 이렇게 말을 해야 될까요? 아주 귀엽습니다. 블랙 바탕입니다. 요렇게 요렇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해서 8.5, 7.5예요. 8.5, 7.5 요렇습니다. 밑에 요렇고요. 요렇게. 자, 아주 예쁩니다. 귀엽습니다. 얘는 핑크 바탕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습니다. 또 얘는 하늘색 바탕에 빨간 큐빅. 오, 얘는 신발입니다. 신발. 오, 아까 신발 <laughs> 말씀드렸죠? <laughs> 신발. 노란 신발에 빨간 큐빅이 이렇게 예쁘게 하늘색 바탕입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예쁘죠? 세트로 하셔도 됩니다. 아주 예뻐요. 이렇게 두 개, 핑크색이랑 블랙이랑 잘 어울립니다. 핑크랑 하늘색도 잘 어울리고요. 블랙이랑 하늘색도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얘네들은 개당 15,000원입니다. 다시 한번 블랙 10번, 핑크 11번, 하늘색 12번입니다. 자, 요렇게. 다음은 리본. 네. 아, 보석이 너무 예쁘죠? 이게 보석 다발이에요. 보석 다발. 노란 리본에 여기도 노란 리본. 하늘색 큐빅. 얘도 하늘색 큐빅. 하지만 지금 바탕색이 얘는 핑크색 큐빅입니다. 핑크색 보석이죠? 하늘색 바탕, 핑크색 바탕, 흰색 바탕. 사이즈 제가 한번 더 재보겠습니다. 8.5, 7.5예요. 8.5, 7.5. 아주 귀엽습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자세히 보시면 바탕이 이렇습니다. 사각, 정사각, 정둥근 사각이에요. 얘는 하늘색, 얘는 핑크. 뒤에 이렇게 보시면 위에가 셔링이 살살살살 예쁘게 잘 잡아주셨어요. 과하지 않습니다. 얘는 흰색 바탕입니다.
흰색 바탕 밑에 요렇습니다. 얘네들도 개당 15,000원 가겠습니다. 15,000원. 다음은 보석 바구니예요. 보석 바구니. 이렇게 너무 화사하죠? 예쁩니다. 얘는 핑크 바구니에 하늘색 보석입니다. 흰색 바탕이에요. 얘는 블랙 바탕에 핑크 바구니에 하늘색 보석입니다. 아주 너무 멋스러워요. 멋스럽습니다. 얘네들 다시 한번 사이즈 잴게요. 8.5, 7.5, 8.5, 7.5입니다. 약간의 오차는 있습니다. 수작업이라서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핑크색 바탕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얘는 흰색 바탕입니다. 얘는 블랙 바탕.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자, 개당 15,000원이고요. 16번, 17번, 18번입니다. 얘네들은 민공방이에요. 오늘은 다 민공방만 <laughs> 오늘은 다 민공방 화분들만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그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큽니다. 직사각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얘는 연두색입니다. 연두색 바탕입니다. 이렇게 셔링이 살살 살살 과하지 않습니다. 예쁜 꽃이죠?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직사각이고 얘는 핑크색 바탕입니다. 핑크색 바탕에 이렇게 아주 꽃 모양이 예쁩니다. 요거 사이즈 아까보다 조금 10번, 11번, 12번보다 조금 큽니다. 얘는 9.5, 8.5예요. 자, 얘는 10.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사이즈를 잴 때 이렇게 볼록볼록 셔링이잖아요. 나온 데를 재면 10, 고기가 들어간 데를 재면 9.5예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이는 8.5예요. 8.5, 이렇게 직사각, 둥근 직사각입니다. 둥근 직사각.
얘는 연두색에 요런 꽃, 굽다리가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얇게 가볍게 잘 만들었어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요렇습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세트로 하시면 훨씬 더 예쁩니다. 얘는 19번, 얘는 20번인데요. 얘네들은 17,000원 가겠습니다. 17,000원. 19번, 20번. 다음은 21번, 22번입니다. 사이즈 20번, 19번, 20번하고 같습니다. 요렇게 직사각입니다. 둥근 직사각. 얘도 꽃이 요렇습니다. 아주 예뻐요. 요렇게 요렇습니다. 얘는 민트예요. 민트. 요 바탕이 민트색입니다. 꽃도 예쁘죠? 밑에는 요렇고 뒤에는 요렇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하셔도 예쁩니다. 얘는 21번, 22번. 가격은 동일합니다. 17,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은 23번, 24번입니다. 꽃사지가 다르죠? 꽃사지가 큰 꽃사지에 멀리서도 눈에 확 띌 수 있게 이렇게 화사하게 꽃사지로 화사한 큰 꽃사지로 이렇게 만들어서 예쁘게 붙이셨어요. 여기도 보시면 큐빅이 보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처럼 사이즈 같습니다. 둥근 직사각에 셔링이 이렇게 과하지 않게 예쁘게 이렇게 잘 만드셨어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민트색 바탕에 요렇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아주 이쁩니다. 사이즈는 아까 21번, 22번하고 동일합니다. 다시 한번 재겠습니다. 요것도 10, 요것도 9.5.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렇게 나온 데는 10, 요렇게 오목하게 들어간 대로 재면 9.5예요. 8.5입니다. 8.5. 노란색 꽃, 핑크색 꽃, 핑크색 바탕에 민트색 바탕입니다. 얘네들도 동일하게 17,000원 가겠습니다. 17,000원. 얘네들도 보시면 민트색 바탕에 보라색 꽃입니다. 흰색 바탕에 주황색 꽃이에요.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아주 예쁩니다.
둥근 직사각형, 약간 둥근 직사각입니다. 셔링도 마찬가지로 있고요. 이렇게 밑에 꽃사지만 보시면 됩니다. 생김새 사이즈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자, 얘도 10, 얘도 9.5. <laughs> 자꾸 이렇게 재야 되는데 올록볼록한 데를 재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8.5예요. 8.5. 보라색 꽃, 주황색 꽃. 이렇게 세트로 하셔도 예쁘고요. 아까 23번, 24번도 원하시는 색감을 이렇게 짝을 맞추시면 됩니다. 23번이나 25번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두 개씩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세트로 가도 되지만 제가 낱개로 가는 이유는 그 중에 하나 한 가지 색감이 마음에 안 드실까봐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것도 개당 17,000원 가겠습니다. 민공방에서 이렇게 예쁜 꽃사지 화분이 개당 17,000원입니다. 25번, 26번입니다. 얘네들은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얘네들은 둥근 모양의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물구멍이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잘 뚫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얘는 10.5, 10.5예요. 10.5, 10.5. 얘는 요렇게, 요렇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연두색 아랫부분이 요렇게 연두색 바탕입니다. 이렇게 큐빅이 아주 예쁘게 많이 이렇게 많이 붙여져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자, 얘는 연두색, 얘는 하늘색입니다. 하늘색. 요렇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또 얘는 핑크색 바탕입니다. 핑크, 찐 핑크, 꽃다홍색. 아주 약간 꽃다홍색이에요. 주황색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일반 핑크 아닙니다. 요렇습니다. 자, 얘네들은 사이즈 크죠? 물구멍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세 가지 색감입니다. 27번, 28번, 29번. 얘네들은 개당 2만원씩 가겠습니다. 개당 2만원 갑니다.
얘네들은 사이즈가 크고 높습니다. 롱분입니다. 요즘에 에오니엄들 식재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사이즈가 아주 이렇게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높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죠? 화사하고 멋있습니다. 얘네들은 사이즈가 9.5, 얘는 10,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말씀드려야 되네. <laughs> 사이즈가 9.5, 10은 그 볼록볼록한데 그런 데서 재기 때문입니다. 자, 15.5입니다. 15.5. 얘는 민트색 바탕에 요렇습니다. 이렇게 롱분이라 제가 옆으로 눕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꽃사지가 이렇게 노란 꽃사지 아주 화사하고 예쁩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물구멍 엄청 크죠? 요래요. 얘는 핑크색 바탕입니다. 핑크색 바탕에 요렇습니다. 요렇게 요렇습니다. 사이즈는 아까 제가 재드렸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더 멋스러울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세트로 갑니다. 이렇게 꽃사지가 같기 때문에 바탕색은 틀려도 한 세트로 묶어도 무난합니다. 예쁩니다. 얘는 30번 세트로 제가 4만원 가겠습니다. 4만원. 다음은 31번입니다. 31번 핑크색 바탕이에요. 요거는 리본이에요. 리본 예쁘죠? 리본에 예쁜 꽃사지를 이렇게 예쁘게 붙였습니다. 얘는 연두색 바탕에 하늘색 리본입니다. 꽃사지도 예쁘죠? 뒤에 요렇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한 번 더 재보겠습니다. 10, 10, 15예요. 10, 10, 15. 요렇게 핑크색 바탕에 요런 꽃사지, 연두색 바탕에 요런 꽃사지 요렇습니다. 요렇게 아주 멋스럽습니다. 자, 여기다 에오니엄 종류, 목대 있는 애들 식재하면 예쁘겠죠? 얘는 31번 세트로 가겠습니다. 얘도 가격은 세트에 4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32번 갑니다. 지금 여기 비가 오나 봐요. 눈 소리는 아닌 것 같고 비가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납니다. 얘는 핑크색 바탕입니다. 핑크색 바탕에 요런 꽃사지예요. 요런 꽃사지. 나름대로 멋스럽습니다. 얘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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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얘는 유약이 전체적으로 발라져 있지 않아요. 유약을 이렇게 칠해서 닦아낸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런 데는 유약이 발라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맨질맨질한 바디는 유약이 없어요. 없고 요렇게 이렇게 빗살 무늬처럼 요런 데는 유약이 조금씩 발라져 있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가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요렇습니다. 자, 얘는 핑크색 바탕, 얘는 쿠키색. 보세요. 그죠? 요 세트에 얘도 32번. 요 세트에 4만원 가겠습니다. 4만원. 32번 4만원. 마지막입니다. 여기 마지막이에요. <laughs> 오늘도 감사합니다. 지금 하우스라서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막 우두두두 막 소리가 나요. 그쵸? 소리 들리시죠? 오늘도 즐거운 저녁, 행복한 밤 되세요. 아, 저는 내일 토요일이죠? 내일 10시에 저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때 또 예쁜 애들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심심하신 분들 또 놀러와 주세요. 저 내일 아침 10시에 뵙겠습니다. 내일 10시에 놀러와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